안녕하세요. 예. 어, 다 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도 많잖아요. 그래도 노래하는 미실이라는 캐릭터를 가지고 요렇게 있고 요렇게 소요산에 온 지 벌써 십 년이 넘었습니다. 아, 네, 늘 건강하시고 어, 토요일 일요일 오면은 이렇게 미실이만 계속 할배랑 둘이서 불쇼 촛불쇼 노래 몇 번씩 올라오면서 지루할까봐 정말 품바죠. 영심아 품바, 또 전주에는 낮이나 품바 햇별이 품바가 왔듯이 왜 부르냐면 나만 보는 것도 칠 년, 팔 년, 구 년째 너무 지루할까봐 올해부터 이렇게 정말 전국에서 알아주는 품바들을 불렀으니까 박수 많이 쳐주시고요. 어떤 오빠들이 밑에서 막걸리 먹으면서 언니들이랑 이랬대. 미실이 돈 많이 벌어서 돈통에서 돈만 쉰다고. 저 재산이요, 전두환 대통령하고 똑같습니다. 십오만 팔천 원밖에 없습니다. 아이고 오빠, 오빠 때문에 십육만 팔천 원 됐어. 누가 하나 더 주실 분 없나? 이십만 원 좀 채우게. 세상에 어? 십오만 팔천 원밖에 없어. 거기다 강아지 두 마리가 있어가지고 걔네들 아파서 병원 갔다 오면 맨날 돈이 이십만 원이 안 됩니다. 열심히 살고 있고요. 그래도 없는 돈이지만 불우이웃 돕기 총무를 이십사, 이십삼 년이 됩니다. 내년이면 박수 한번 받아봅시다. 뭐 상장은 못 받을 망정. 예, 이십삼 년 전에는 조금 살만해서 했는데 지금은 삼천 원짜리 역 팔아서 얼마나 하겠습니까? 그러니까 야, 이쁜아 일로 와봐. 야, 너 일로 와봐. 언니 노래할 때 장구 치고 싶다고? 쟤도 곧 나한테 와서 일하게 생겼네. 이리 와. 그래, 다 벗고 왔네. 다 벗고 와서. 아, 잘했어. 지대로 해 아주 그냥. 어머, 얼굴도 이 정도면 돼. 난 눈이 높아 또. 이, 이 몸매 되지. 얼굴 예쁘지. 한번 쳐봐. 노래 출발한다. 그래, 알았어. 아유, 어, 누구한테 또 끌려가게 생겼네. 발라당 까져가지고.
거센 눈보라가 닥쳐도 나는 영원한 당신의 등불이 되리라. 세월 따라 변하는 게 내 얼굴 끼우며 강물처럼 흘러가는 가는 세월 야속하오. 내 얼굴 신고 살아가니 돌아올까 두렵소. 장독 뒤에 숨길까 이래 등 뒤에 숨길까 세상이 바람 불어 거센 눈보라가 닥쳐도 나는 영원한 당신의 등불이 되리라. 아, 속이 다 시원해지겠네. 아까 이쪽에다 인사를 차렷 경례. 아유, 잘합니까? 들을만해요? 예. 어, 너무 남들이 그러더라고. 왜 이 숲속에서만 하냐고 바깥으로 좀 나가지. 근데 저는요, 우물한 개구리처럼 이 소요산 안에서만 하다가 지금 벌써 십 년 됐잖아. 여기서 이제 우리 단장님 힘 다할 때까지 오 년이 될지 육 년이 될지 모른다마는 이렇게 숲속에서만 있을 거니까 보고 싶으면 이리로 오세요. 뭐 배짱은 아니지만, 예, 외부로 나가서 막 끌려다니는 거 이런 게 좀 제, 제 체질이 안 맞는 것 같아요. 잘난 건 없지만 또 못난 것도 없고. 그래서 이 자리에서 이렇게 언니 오빠들을 모시고 열심히, 여기는 소요산 공원이 아닙니다. 저 미실이 가게입니다. 오신 언니 오빠들 물건 많이 팔아주시고 항상 너무너무 늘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. 그래서 저 역시도 여러분을 위해서 좋은 자리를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으니까 십일 년 됐습니다. 제가 아무리 여기서 삼천 원짜리 열쇠 팔지만 그래도 엠비씨 방송국 리포터 되려고 시험을 다섯 번이나 봤고요. 아유, 오빠 이빨만 까주시네. 이 교수님 다 틀리네. 예, 예. 자연과학 교수님이시네. 딱 봐도. 모자 깔아. 우리 딱 보면 알아. 관상까지. 어? 사람이 이게 좀 배운 사람이 이게 주더라고.
잠깐만요. 잠깐만. 만원 돈 내놔. 이빨 까는데 노래 틀고 지랄해. 그래도 리포터 되려고 다섯 번이나 시험 봐서 붙었고요. 그래도 머리는 나쁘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. 그치만 내가 그때 방송국에 맨날 청소하고 마포질만 하고 못 뛰어와라 저쪽 가서 뭐 가져와라 심부름만 하다가 돈이 없고 백이 없으니까 너무 오랜 시간을 기다려야 내가 정식으로 리포터가 될 것 같아서 포기하고 결혼해서 아들 하나 낳아서 작년에 결혼시켰고요. 그냥 강아지 두 명 데리고 열심히 나이도 먹었지만 열심히 정말 행복한 마음으로 살고 있습니다. 주말에만 여기 와서 언니 오빠들 보는 낙도 있고 뭐, 뭐 박수까지 칠 일은 아니고, 그리고 또 제가 얼굴이 이뻐갖고 애 아빠가 일찍 죽어갖고 또 재혼했잖아. 근데 십이 년 만에 사업을 크게 한 사람이 시-, 크게 망하니까 혈압으로 또 죽더라고. 그래서 아, 나는 그래도 내가 어릴 때 뭔가 하고 싶었던 꿈을 지금 단장님 진짜 이렇게 다 이렇게 해주셔서 진짜 누구 말 맞다나 밥상 펴는 데서 숟갈 만들고 밥 먹듯이 이렇게 하고 있어서 우리 단장님한테 너무 감사드리고요. 단장님도 외로우신 분이야. 근데 여자는 있는데 여자가 좀 어리더라고. 싸가지가 없어. 스물여덟 살인가 임금하고 완전히 칠십이 넘어가지고 기집애가 나한테 언니 언니하고 반말 찍찍하고 싸가지 없어서 저번에 두드려 패다가 냅뒀어. 그래갖고 뭐 할배 때문에. 그리고 지내시지만 이 다음에라도 아프시면 제가 감사한 마음으로 건사 다 해드릴 것이고 이렇게 좋은 마음으로 하고 있으니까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, 어, 미실이라는 제가 가진 거는 없어도 아마도 이 다음에 소요산의 미실이라는 이름은 남길 것 같네요. 노래 한 가락 들려드리겠습니다.